나이 이런 장면으로 노인입니다. 산 많은 인생을 다 산 몸으로 어제 풀려나와 보니까 스물한 살 젊은이의 장례식의 조사를 하라고 하는 부탁을 받았습니다. 정태일 열사여! 김종진 열사여! 장준하 열사여! 김태원 열사여! 김영렬 열사여! 이한열 열사여!
고마운 사랑아, 샘솟아 올라라. 이 가슴 터지며 넘쳐나 흘러라. 새들아 노래 불러라. 나는 흘러 흘러 적시리. 메마른 이내 강산을 뜨거운 사랑아, 치솟아 올라라. 누더기 인생을 불질러 버려라. 바람아 불어오너라. 나는 너울 너울 춤 추리.
이온 땅 녹여내면서.
문익환 목사님이 어, 대외적으로 이제 어, 민주화운동의 지도자로 통일운동가로 많이 이렇게 알려져 계신데, 또 그분이 살아온 삶을 보니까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그 신약 구약 성경을 함께 공동 번역하는 그 번역 작업에 개신교 대표로 이렇게 참여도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네, 네. 캐톨릭하고 네, 네, 네,
그래서 신학자로서도 상당히 자기의 성과도 있으셨고 업적도 있으신 걸로 이제 보여지고, 목회 활동도 오래 하셨고, 그리고 또 보니까 재밌는 또 이력도 있으셔요.
네, 네,
그러니까 명동 소학교 그리고 아, 숭실중학교를 시인이었던 윤동주 씨하고 같이 수학을 하면서 본인도 이제 시인으로서 시도 쓰시고 이렇게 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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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참 여러 가지의 어떤 삶의 궤적, 그 정체성을 갖고 계신데, 음, 그 또 문익환 목사님 따님으로서 따님이 보시기에는 문익환 목사님은 어떤 분이셨는지. 네, 네, 네,
아까도 뭐 말씀하셨지만 굉장히 솔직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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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솔직하고 뭐 꾸밈이 없고. 사실, 사실 문익환 목사가 사진 사진이 참 잘 나오는 이유가 제가 보기에는 표정이 다양하다는 거.
아, 아, 네, <laughs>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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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성이 풍부하시죠.
그러니까 네.
예.
얼굴이 보통 중년 남자들 되면 표정이 똑같잖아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슬픔, 뭐 걱정, 근심, 뭐 기쁨이 그냥 얼굴에 다 표현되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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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수사관들도 되게 쉬웠대요.
어, 네, 네.
거짓말 안 하니까 다, 다 하니까.
어, 어,
예, 그러고선 나 이제 끝났어 하고 가서 누우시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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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렇게 솔직 담백하시고 굉장히 사랑이 많으시고 가정적이셨고, 네, 제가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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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런, 그런 게 가정에서부터 그 민주적인 교육 환경 속에서 자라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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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문익환 목사님의 삶을 저희가 보면서 박용길 장로님을 좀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어, 앞에서도 제가 살펴봤지만, 어, 우리 박용길 장로님이 문익환 목사님에게 보낸 편지가 삼천 통이 넘는다고 이렇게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게, 어, 그런 많은 편지를 쓰게 된 이유라고 할까요? 뭐 어떤 또 편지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좀, 예.
네. 뭐, 하, 꼭 그런 것 같아요.
네.
같이 있으면 평소에 얘기하고 같이 보고 느끼는 거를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편지를 통해서 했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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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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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래서 보여주고 싶은 거 다 보여주고 싶고 하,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싶고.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 주변, 그러니까 문익환 목사가 십 년 넘게 감옥에 있는 동안에 사회, 이 사회에서 격리돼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회에서 가정에서 자연이, 자연의 변화, 뭐 해 뜨고 뭐 꽃 피는 것까지 다 알려주는 그런, 그리고 문익환 목사가 갇혀 있으면서 나 대인관계에서 못하는 얘기들, 그 편지들 다 일일이 오면은 프린트해서 나눠주고 그 사람들한테 전달해주고 어느 행사에 뭐 참석 못하실 때 축사니 축시 같은 거 다 받아 적어서 내보내주시고 이런 게 교량 역할이랄까, 네, 창구 역할이랄까, 네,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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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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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네.
저도 아까 돌아보면서 보니까 정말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걸 말로 다 이 자리에서 소개드릴 수는 없으니까 결국에는 여기 통일의 집을 이제 방문하셔가지고 그, 사, 그 편지들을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아, 이게 아까 사일구 관련 혁명상을 받으셨을 때 상장의 내용을 그대로 편지에 옮겨 적으시고 그때 부상으로 나왔던 상패 그리고 메달 이걸 또 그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편지로 보내주신 거 보고 아, 얼마만큼 그 상황이나 느낌을 전달하고 싶으셨을까 이런 걸 이제 마음을 느꼈는데요.
네. 네. 그림으로. 네. 네, 네.
그런 좀 기발한 편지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네, 네,
그리고 저 하여튼 그 두 분이 그런 게 굉장히 두 분이 워낙에 낙천적이기도 하고 긍정적이기도 하고 또 서로 걱정 안 끼치려고 배려하는 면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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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이곳 통일의 집에는 어, 대단한 그 우리 사회의 지도자이셨던 문익환 목사님의 삶도 있지만 아주 작고 소소하게 아, 같이 생활인으로서 살아가셨던, 그리고 부부간의 애틋한 정, 그리고 작은 어, 사랑 이런 것들도 함께 곳곳에 이렇게 배어 있는 게 바로 이 통일의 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통일의 집이 작년에 비로소 이제 아, 개관이 됐는데요. 아, 박물관으로서 이제 그 구실을 이제 해 나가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통일의 집을 방문하시려면 어, 경전철 가오리역에서 하차해갖고 오시면 되는데요. 여러 가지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제가 보니까 어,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창에 통일의 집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홈페이지로 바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홈페이지에 그와 관련된 자세한 정보들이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통일의 집을 검색하셔가지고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이 통일의 집을 방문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시간, 그리고 접근하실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관람료도, 어, 무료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부담 없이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특별히 뭐 이렇게 단체 관람을 희망하시거나 뭐 별도의 시간으로 방문을 원하실 때는 아, 전화번호로 이제 문의를 해주시면 관장님과 협의를 통해서 그 특별 관람도 얼마든지 이제 협의하실 수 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통일의 집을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제가 예전에 미국에 가보니까 아, 마틴 루터킹 목사의 기념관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그 기념관이 굉장히 미국에서 유명한 아, 방, 뭐랄까요, 관광지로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문익환 목사님이 계셨던, 사셨던 이 통일의 집도 어, 그에 못지않은 곳으로 많은 분들이 방문하실 날이 어, 조만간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이렇게 확신을 이렇게 합니다. 아, 오늘은 어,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문익환 목사님 통일의 집에서 우리 문영근 관장님과 함께 예, 인터뷰했습니다. 고맙습니다.